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일을 과목으로 만들어주는 공존학교 20대를 위한 1년제 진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열정대학의 유덕수입니다. 저희는 단편영화 제작, 등산, 정상 정복 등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찾아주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행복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일반 학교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뭔가를 만들어 놓고 이걸 해라. 그럼 이걸 좀 뒤집어 보면 어떨까? 네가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그걸 과목으로 만들어 주겠다.
제 이력서를 한번 제가 써봤는데 초라한 거예요, 너무. 그래서 원래 나도 자격증을 해야 되나. 자유를 다 잃었구나. 이제 나를 잃었구나. 진짜 한 번도 잃어보지 못했는데.
그댈 믿는다면 맘먹은 대로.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예. 근데 뭐 제가 히어로는 아닌 것 같고요. 리틀 빅은 맞습니다. 제가 키도 작고 좀 요새 살이 쪄가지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열정대학인데 열정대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진로교육에 대한 필요성이나 문제점에 대해서는 모두 다 공감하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20대의 수많은 멘토들이 얘기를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라. 그러나 그 강연이나 어떤 그런 만남에 대해서는 어떻게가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정대학에 생각하는 진로교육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진로교육이 20대들한테는 좀 부재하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20대들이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다를 미션으로 갖고 있고요. 자신의 삶을 산다는 건 자신이 하고 싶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로 일어설 수 있도록 자기 주도적인 태도를 확립시켜주는 것, 그것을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열정대학을 만들고 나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을 하시는데 첫 번째를 보면 열정대학은 공간이 어디예요? 교실은 어디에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세상의 대학입니다. 저희 등산 정상 정복이라는 과목을 보면 설악산이 학교고요. 그 다음에 몇 주 전에 템플스테이 갔다 왔는데 절이 학교입니다. 그리고 하프 마라톤도 있거든요, 과목에. 그러면은 한강이 학교고 또 대회에 참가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에서 활동 후기 같은 걸 올리고 나머지는 세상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필요에 보다 자유롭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기 교수님은 몇 분이 계시죠? 이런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굉장히 자율성을 강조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직접 전공을 개설합니다. 이번에도 13개 학과가 개설했는데 지난번 보면 뮤지컬 학과, 공익 캠페인 학과 알아서 과목을 다 디자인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전문가를 알아서 찾아가서 만나야 됩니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자율성이 이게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 지금까지 약 70여 분 이상의 전문가를 학생들이 직접 만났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홍보 전문가이신 서경덕 교수님, 그사세의 표민수 PD님, 뮤지컬 배우 최정원 씨도 학생들이 직접 만났습니다. 그런 것들이 열정대학의 그 구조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교수님을 섭외해서 만들기보다는 자유롭게 이 세상의 모든 분들을 교수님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것이 열정대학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교육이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제레미 리프킨의 그 3차 산업혁명을 보면서 이 구절을 봤습니다. 지식은 전 세대로부터 물려받는 유산이나 축적 가능한 자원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분산 및 공유되는 경험이다. 저는 열정대학이라는 프로그램이 제3차 산업혁명에서 새로운 교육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열정대학의 교육 방향을 보면 천직을 찾는다는 건 이제 크게 두 가지 컨셉으로 가는데요. 하나는 깊은 자기 분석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다양한 경험을 제대로 하는 거죠. 제가 직접 해봐야 그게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그렇게 한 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되는데 자기가 하고 싶다고 다 천직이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일을 잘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자기의 삶의 가치관이 잘 융합이 돼야 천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인생에서 직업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인생의 직업은 하나의 수단일 뿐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왜 사니 이런 사명까지 만들어주는 것을 교육의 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정대학의 활동인데요. 좀 더 이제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단계적으로 봤을 때 자기 발견, 두 번째는 모색하는 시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자기 주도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이게 뭐 단계별로 진행되는 건 아니고 이것이 굉장히 짬뽕해서 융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과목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설명하기 쉽게 학생을 예로 들겠습니다. 25살 성경인데요. 뮤지컬 배우가 꿈인데 현실에 부딪혀서 대학도 중퇴하고 그 꿈을 접으려고 하다가 열정대학에 들어오게 됐죠. 열정대학에 들어와서 독서의 즐거움, 행복한 글쓰기, 자기분석 여행 등을 통해서 자신을 발견하게 됐고요. 그리고 뮤지컬 배우 최정원 선생님 같은 분도 만나고 연극을 직접 연출해서 연극을 런칭하기도 했고요. 시나리오 공모전, 전공활동, 뮤지컬 학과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면서 다시 자신감을 얻고 자신의 뮤지컬 배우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요리경연대회, 플래시몹, 기업가 정신과 같은 과목을 통해서 자기 주도적인 태도를 기르고 있죠. 이건 비단 성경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학생들도 이와 같은 과정을 겪고 있고, 수민이 같은 경우도 지방대를 다니지만 학벌보다 더 중요한 공정무역의 꿈을 가지고 있고, 서영이도 낯가림이 심했지만 함께함을 배우고, 다운이 같은 경우도 공대생이지만 글쓰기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정대학이 지금까지는 이런 정도의 1년짜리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앞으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졸업생들을 좀 더 자신의 천직에 가깝게 이룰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이고요. 특히 인턴 지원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만나보니까 사회적 기업에 굉장히 인력난을 많이 겪는 것 같아서 저희는 학생에 대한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이 학생들을 사회적 기업의 인턴으로 연결하는 작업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열정대학에 이걸 종합적으로 바라봤을 때 저희의 핵심 역량은 이 자율적인 활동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상당히 힘들고 저도 겪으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지금 그게 거의 안정화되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플랫폼 구조다 보니까 대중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희가 3년 후에 500명이지만 그 이후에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은 하시면 아실 거고요, 향후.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열정대학의 졸업생들이 계속 생기면 이 친구들이 기부하고 전공 과목 개설하고 뭐 열정특강을 지원하면서 훨씬 더 열정대학은 단단해질 거라고 보고요. 전체적인 모습으로 보면 이런 모습, 3년 후에 이런 모습을 저희가 꿈꾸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내년에 이제 홈페이지도 오픈하고 앱 기반 서비스 연동하면서 훨씬 더 자율적인 활동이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들을 공존학교라는 이름으로 이제 전국화 시킬 건데요. 대안학교라고 하면 어떤 걸 대신하는 거잖아요. 근데 공존이라고 하면 기존 대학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서로 도와서 함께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공존학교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열정대학을 통해 100만 청년의 꿈이 앞으로 자라나게 되면, 그리고 성과가 나오게 되면 기존 교육 시스템이 진학에서 진로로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한재 incubating 센터에서도 그래서 가장 열심히 하는 팀 중에 하나일 정도로 저희 직원 4명들과 함께 오전 8시부터 저녁 7시까지 주 6일 근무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봉사활동 과목이 3개월 동안 4시간을 하게 됐는데 학생들이랑 다 협의를 통해서 이 4시간을 다 열정대학에 봉사하겠다, 같이 만들어 가겠다고 해서 저희가 600시간의 노동력이 생겼습니다. 네, 그걸 통해서 훨씬 더 단단해질 수 있다고 보고요. 제가 여기 나와보니까 너무 대단한 팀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2기 청년등 육성사업 지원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나무도 있고 새싹도 있지만 멋지게 표현할 수 있는 아직 여물지 않은 씨앗이 세상에 관심이 더욱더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짧은 동영상 하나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못한 것들을 피하면서 살았거든요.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다들 안 될 거다라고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반쪽 인생 같더라고요.
이렇게 다가가는 게 느껴지고 조금씩 이렇게 좁혀지는 것 같아요, 꿈이.
Ain't like you to hold back or hide from a light.
이게 뒤에서 걸어오다가 이렇게
I hate to turn up out of the blue uninvited, but I couldn't stay away. I couldn't fight it. I hope you'd see my
열대에서는 경쟁이 아니라 자기가 자신이 하고 싶은 것만 찾으면 되거든요. 같은 선상에 놓인 게 아니라 각자의 길을 찾아서 각자가 존재하면 되니까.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Don't forget me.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